Io racconterò la storia di noi due come un Vangelo. Io ti ruberò ogni giorno e ti porterò nel posto più vicino al cielo, come sopra l'avamposto sull'eternità, sulla vita che sarà. E sarà qualunque costo la mia sola volontà.
Io ti costruirò una casa e poi ti servirò come un altare. Io ti insegnerò ad andare come vanno via gli uccelli.
Fiore tuo salvare un incendio di capelli nell'immensità di quel tempo che sarà. E saremo ancora quelli di un'età che non ha età.
Io te e quel nostro bene, tutti e tre ci teniamo insieme ora e qui, e non basterà così neanche un'altra vita.
Farò della mia anima lo scrigno per la tua bellezza. Io mi prenderò le pene nel sepolcro del mio petto.
Dentro una carezza, nel miracolo di un tetto,
nella luminosità di un domani che sarà. E sarà il passo da strada che non finirà.
Con te e quel nostro bene, tutti e tre che corriamo insieme ora e qui, come in buono fiori sopra l'altra vita, poi per fredda e scappò via. La gioia crebbe sul dolore,
Sola e con poca allegria,
e ti saltare non
salire
mai. Cosa è mai successo a noi?
Tu mi guardavi e non capivi,
E che poi forse sei
dell'amore sono stati cattivi. Come te e quel nostro bene, tutti e tre ci lasciamo insieme ora e qui c'è un gran sereno, sì, in un'altra vita ora, e per sempre ci troveremo in un'altra vita.
In un'altra vita.
네. 앵콜곡 이누라, 인운알트라비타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저희의 콘서트 타이틀이 The Legacy, 유산이라는 뜻인데 어, 저희가 이제 앞으로 남길 미래의 유산 Stay Here를 들려드리고 공교롭게도 저희의 첫 유산이었던 인운알트라비타를 들려드리는데 굉장히 많은 또 감정들이 오고 갔습니다. 참 그때 그 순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있을 수 있었구나. 참 이 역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큰 힘을 갖고 있구나라는 거를 부르면서도 새삼 또 느끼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과거로부터 또 배운다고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항상 이 곡을 듣고 부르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고 또 어, 이번 레거시의 정규 앨범도 사실 인운알트라비타 같은 느낌에서 다시 또 시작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참 소중한 곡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운알트라비타. 이제 민규 씨가 이제 다시 활약을 해주셔서 이 공연을 화려하게 끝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대, 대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역사는 반복된다고. 아무리 제가 실수를 해도 다시 실수 안 한 척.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제가 실수한 걸 다 까먹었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박수를 이렇게 노래와 같이 많이 쳐주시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행복이 버튼만 누르면 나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불행한 사람들이 있다면 저를 보고 조금 배우세요.
너무 좋네요.
저처럼 그냥 행복하고 싶으면 그냥 행복해지시고 오늘을 마음껏 만끽하시고 또 나가시면서 또 불행했던 생각들 하지 마시고 오늘만큼은 여기서 행복함을 가득 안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나갈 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인스타그램 계정이랑 좀 보잖아요. 우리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진 유산을 좀 남기면 어떨까 싶습니다. 괜찮을까요, 여러분? 아우, 이 친구들 감사해요. 양옆에. 자, 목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자, 자, 왼쪽 분들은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오른쪽 분들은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자, 우리 자, 대배우니까 내가 카메라 다섯 대 불렀어요.
아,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 예, 예, 예. 아, 원래, 예, 원래 이렇게 그 보통 이런 말 좀 그렇지만 깜냥이 안 되지만 이렇게 많이 불렀어요.
아, 선배님 덕분에 아, 아우 영광입니다.
예, 이게 다 돈이에요. 예, 여러분들의 티켓 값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근데 오늘 무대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것만 하고 부수기가 너무 아까워요. 아, 정말. 그래도 뭐 부숴야지 어떡해요. 예.
자, 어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할게요. 자, The Legacy 하면서 하트 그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The Legacy. 예, Sound of Silence였습니다. 예. 자, 오른쪽 살짝 보면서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번. 어, 약간 방금 전은 약간 Parla più piano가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사랑이 좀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예, 작게 말해달라는 뜻이 아니에요. 크게 사랑을 외쳐주셔야죠. 다시 한번 사랑해 갈게요. 자, 멤버들도 서로 하트 그려주시고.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우, 민규 씨 감사합니다.
어, 뭐가 감사하니?
어, 네.
감사는 원래 말로만 하는 게 아니야.
어, 제가 드릴 거는 자, 자, 금과 은입니다.
바닥에서 맞아. <laughs>
그래서 금값과 은값이 많이 올랐거든요.
금과 은이라고.
네. 아유, 참. 어, 나중에는 정말 민규 씨를 위해서라도 저희가 뭐 이런 어떤 뭐 스토리, <laughs> 뭐 스토리나 이런 컨셉에서 조금 자유로운 그런 공연을 한번 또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금은 보화를 주겠다, 뭐 그런 뜻이에요? 어?
아, 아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왜, 왜, 왜?
그런 틀이 없어지면 그 공연을 한 곡 이상 못 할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아니, 어제는 또 우리 Last Jewel이라고 이제 엘제이 댄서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우리 숲별 밴드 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한 번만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니, 어디로 갈까나 본인에게 올까봐 지금 약간 우리 숲별 밴드 분들이 살짝 내향적이어가지고.
굉장히 내향적이죠.
예. 근데 감독님이 우리 계셔요.
감독님 지금 기타 내려놓으셨거든요.
우리 숲별 밴드의 총 음악 감독을 맡고 계신 장재환 음악 감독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숲별밴드에서 음악 감독을 맡고 있고 지난 어, 더 웨이브 시네마에서 어, 처음 데뷔한 일 년차 신인 배우 장재원입니다.
아, 민규 씨 마이크 하나만 주시겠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재원 감독님, 이천이십오 년 그래도 또 포레스텔라가 다시 이제 컴백을 완전체로 해가지고 같이 이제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뭔가 한 챕터가 있었다면, 지금까지 이제 포레스텔라를 쭉 생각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챕터가 뭐였냐라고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을 해주실까요?
어, 매번이 사실 챌린지였어요. 저는 매번 모든 공연이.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 챌린지도 잘 어, 넘어갈 수 있을까?
어, 네.
걱정이 많이 했었는데 또 이렇게 대배우님들 모시고 이제 제가 지난 그 시네마에서 그 인터뷰 삼을 맡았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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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옆에서 조연의 역할을 좀 잘해야겠다.
어, 굉장히 인터뷰를 너무 얌전하게 해주셔가지고.
막 너무 떨려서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꼭 이런 자리가 되면 수상소감을 다시 한번 제대로 말씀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 어. 어. 말씀 한번 해주시지요. 예.
어, 저희 지난번 그 저희 선배 배우님 강형호 배우님께서 얼마 전에 수상소감을 너무 멋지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맞아요.
제이의 저희의 부모님, 저희 숯별분들에게 내년에 더 큰 효도할 수 있는 포레스텔라를 옆에서 더욱더 잘 어, 돕고 멋진 음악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 숯별밴드 어, 더 열심히 노력하는 이천이십육 년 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예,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예, 오시지요.
어.
예, 우리, 어, 우리 선배님 오시.
꽤 저희랑 이제 함께한 지가 되게 오래되셨잖아요. 그래서 많은 감독님 덕분에 전 정말 저희가 포레스텔라가 어, 많은 유산을 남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컬러감도 많이 갖고, 그러면 본인이 작업한 곡 중에 가장 걸작이다, 유산으로 남을 만하다, 감독님 작업곡입니다.
어, 저희 선배 배우님이 옆에 계셔서 꼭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지만 저의 가장 큰 유산은 어, 지금까지 포레와 했던 모든 공연의 한 곡 한 곡이 다 하나도 빠짐없이 저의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 죽어버려. 나 감독님 이런 sweet하면 나 진짜 미쳐버려요. 우리 감독님 올해 아기가 태어났었나요? 올해였나요? 작년이었나요?
올해입니다.
아, 우리 감독님 진짜 신생아 돌보면서 너무 고생 많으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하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진짜 마지막 하나만 할게요. 진짜 마지막.
네, 네네.
우리 고생하고 계신 우리 형수님께 영상 편지 한 번만 남기시죠.
어, 좋다, 좋다.
예, 예.
어, 사실 지금 저희 숯별밴드 어, 부모님들이 여기 많이 계세요.
헉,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한 분이 아니라 저희가 이곳에서 이렇게 연말을 멋진 무대에서 어, 공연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신 집에서 독박 육아를 하고 계신 모든 배우자님과 네, 가족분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다들 얼굴 좋아 보이시는데. 네. 아무튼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저희 숯별밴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우, 재원 감독님의 인터뷰가 굉장히 알차고 재밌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중에서 또 기억에 남는 게 어, 본인이 했던 이 창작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에 이제 대답을 해줬을 때, 저는 근데 사실 저희는 지난 공연 때 얘기했지만 사실 감독님의 속마음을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떤 거죠?
아, The Show Must Go On 딱 인트로를 듣는데 감독님 본인이 까먹고 계셨었나 봐요. 야, 이거 이거 누가 편곡한 거예요? 야, 이거 죽이는데? 그러셔가지고 이거 이거 감독님이 하신 건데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다 깜짝 놀라셨던 그런 순간이 또 있었죠.
어, 맞아요. 워낙에 음악 자극이 많다 보니까.
네, 아마 마음속에는 Show Must Go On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걸작입니다, 진짜.
네,
네.
아, 정말 <laughs> 대단합니다. 예, 아니 오늘 이렇게 또 숲별밴드 분들과 함께 또 인터뷰 진행해봤는데, 아, 오늘 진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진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재원 감독님이 언급해 주셨지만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인기상을 수상했는데요. 아, 정말 출연한 지 거의 이제 칠 년, 육 년 만에 어, 그런 큰 상을 받게 됐는데 너무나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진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상이기에 어, 더욱더 의미가 깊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의 오리진에 하나하나 역사를 써가고 있는데요. 오늘 있었던 이 The Legacy 콘서트가 여러분의 오리진의 한 빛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The Origin에서 황금성이 계속 나오고 있었죠. 아, 근데 저는 황금성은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네. 어, 그럼 뭐가?
황금성은 도굴 하겠죠. 실제로 이탈리아나 가보면
네. 아, 이렇게 현실적이라고?
그렇죠.
너무 당, 너무 당, 잠깐만요. 너무 당황스러워.
저는 저도 순간 제 귀를 의심했는데 끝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아, 진짜 도굴을 합니다.
아, 예, 예. 도구를 하죠.
예, 예.
실제로.
막 여기저기서 막 이제 막
그렇죠.
어, 유적지에 가보세요.
괴롭, 예.
동상에 다 눈이 없고요.
네.
막 어디 보석은 다 빠져 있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콜로세움 가보세요. 이제 그 대리석상들이 없어요. 조각들이 없고 그림으로 대체해놨습니다.
어. 아.
실제로 전쟁 났을 때 다 훔쳐가요.
아. 그럼 황금종이 좋은 것만은 아니네요.
그렇죠. 이면에 모든 게 있죠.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예.
절대 훔쳐갈 일도 없고 부서질 일도 없는 돌성을 만들자.
네. 네. 아. 안 그래도 마지막 장면 폴라인 때는 그냥 아주 그냥 수풀이 우거진 돌성이었거든요.
그렇죠. 아, 돌성은 뭐 누가 돌 캐가지 않아요.
맞아요.
어.
근데 아주 튼튼하게 만들면 돌, 완전 이 돌바위로 태산 같은 그런 성을 만들면 정말 굳건한 포레스텔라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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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흙을 덮고 나무를 심고 우리 숲별분들과 우리가 뛰어놀 수 있는 들판도 만들고 하면
예. 어. 와, 이천이십육 년에는 화려해지지 말고 단단해지자.
이십육 년이 아니죠. 한 삼십 년 내다보고 있습니다.
와.
절대 무너질 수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게 저희 포레스텔라가 남겨야 할 유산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저는 굉장히 두리뭉실하게 얘기했지만 <laughs> 굉장한 돌산으로, 어, 근데 굉장히 마음이 쿵하게 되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말이었어요.
내일부터 좋은 돌 찾으러 다녀.
뭐 석상이잖아요, 석상.
하나, 둘, 셋.
네네, 하나둘씩 이렇게 캐와서 이렇게 하나둘씩 쌓아놓으면 언젠가 사지지 않을까.
좋아요.
그 아까 오프닝 때 쓰던 돌도 가지고 가세요.
좋네요. 네.
예, 어, 그렇습니다.
자, 어, 마무리 아주 즐겁고 훈훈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좋네요.
예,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모두 돌같이 굳건한 마음을 갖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진짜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요. 비록 우리가 이제 삼십일 일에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축하 무대로 쓰는 게 이제 많은 곳에 알려지게 됐죠.
맞습니다. 나왔어요?
네, 나왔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이제
<laughs>
아,
블로그에 소개가 됐는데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어, 일곱 시가 본방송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네.
이제 원래는 항상 자정을 넘기면서 연기대상 마무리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앞당겨서 아홉 시 반쯤에 마무리되도록 했다고 합니다. 아주 파격적인데 여러분들 어, 너무 밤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저희를 한 일곱 시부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방사수 해주세요.
케이비에스 연기대상도 본방사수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서 우리 새해 인사 한번 하면서 마무리 지을까봐요.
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pay my dues time after time. I've done my sentence, but committed no crime. And bad mistakes I've
A few. I've had my shots and kicking my face, but I come through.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
I've taken my vows and my curtain calls. You brought me fame and a fortune and everything that goes with it. I thank you all.
But it's been no bed of roses, no pleasure cruise. I can't stand it up, challenging all the ways that I believe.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